분노의 양치질. 시원한 게 좋죠?
센 거!
시원한 거.
아, 쉽지 않은 질문이다. 아, 그래도 치약맛 아이스크림?
아, 난 차라리 양치를 할게.
양치가 나?
아, 얼마나 좋아하는데.
민트 치약은 괜찮아. 아이스크림은.
민초. 어, 제발 이것 좀 해, 지켜줘 제발.
어, 저 제발.
저는 항상 이렇게 깔끔하게 밉니다.
재현이 형 제발!
이건 이해 안 가?
아, 난 중간부터 써요.
아, 나도 이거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아, 너구나. 어, 묻혀, 어, 묻혀야지.
저는 무조건 묻힙니다.
안 묻히는 게 맞습니다.
치약이
아니, 머리 물 안 묻혀서 감아요? 물 묻혀야지.
맞지? 어, 그러네?
아, 이거는 과학적으로 안, 과학적으로 안 묻히는 게 좋아요.
맞아요.
진짜?
그렇다고 하더라고.
많이 많이 가득 가득.
거품은 많이 나야지 깨끗한 느낌이죠?
콩알 만큼.
아끼지 않다.
아끼다 썩어요.
뭐, what? 아, 가글도 있으니까. 가글, 가글 하면 되지.
저는 절대 하루에 삼십 번이라도 할래요.
와, 나도.
다른 방법 있겠다.
하루에 삼십 분 하면 이빨이 닳아서 없어져요.
아, 하루에 삼십 번.
아, 이거 너무했다.
네? 차라리 이게 낫다. 치약이 낫지.
저도 차라리 치약으로. 폼클렌징으로 양치하면
어, 나도 차라리 치약이 나.
해보고 싶어.
폼 클렌징?
인증.
좋아요.
투스잼으로 양치하기.
저는 귀엽기. 어? 아닌 것 같은데.
너무 건조해서 요즘 립밤을 계속 안 사다가 오늘 세 개를 샀습니다.
오늘의 티엠아이는 아침에 일어나서 공기청정기를 끄고 왔어요.
오늘 알람을 오후로 맞췄습니다.
오늘 좀 늦잠 자서 주연이가 깨워줬어요.
알람 오후에 맞춘 애 깨워줬어요.
오늘 이제 덮밥 두 개 까서 두 개 나눠 먹었어요.
안녕.
안녕.
투스잼 짱!
투잼! 투잼!
투스잼. Stop, stop, stop.